어느 저녁, 가족이 저녁 식사를 하는 동안 두 개의 호기심 어린 눈이 창문을 들여다보았어요. 아름다운 여우들이 그들의 집을 선택한 거였죠. 다음 날, 여우들이 돌아와 그들의 정원을 특별한 장소로 만들었을 때 마법 같은 깜짝 선물이 찾아왔어요. 따뜻한 마음으로 여자는 그들에게 신선한 고기를 건네며 그들이 조심스럽게 선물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하루하루 수줍은 방문객들은 소중한 친구가 되었고 그들의 방문은 귀중한 일상의 의식이 되었어요. 가족의 부드러운 환영은 낯선 이들을 친구로 만들었고 모든 간식은 사랑과 부드러운 말로 전해졌어요. 곧 여우들의 조심스러운 마음이 신뢰로 열렸고 가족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되었어요. 심지어 부드러운 포옹도 가능해졌는데 이는 여우들이 얼마나 완전히 그들의 인간 친구들을 받아들였는지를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가장 소중한 선물이 찾아왔어요. 여우들이 자랑스럽게 그들의 작은 새끼들을 가족에게 소개한 거예요. 즐거운 낑낑거림과 장난스러운 추격전이 새끼들이 새로운 안식처를 탐험하는 동안 공기를 가득 채웠어요.